안녕하세요. 세일즈 인사이트입니다. 오늘은 로그인 실패로 계정이 잠금되었을 때 해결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혹시 세일즈포인트에 로그인을 할 때 몇 번 실패해야 계정이 잠기는지 알고 계신가요? 바로 오 회입니다. 오 회 이상 로그인 실패할 경우 계정이 잠금 처리되며 관리자 계정을 가진 사용자가 잠금을 해제할 수 있습니다. 오늘은 그 관리자가 되어 잠금된 계정을 해제하는 방법에 대해 배워보도록 해요. 우선 계정이 잠기게 될 일반 사용자가 되어볼까요? 이런, 이미 로그인 실패 사 회째네요. 로그인 실패 오 회가 되자 계정이 잠겼다는 메시지가 뜹니다. 그럼 관리자 계정으로 로그인 잠금을 해제해 보겠습니다. 환경 설정 메뉴를 클릭 후 사용자 설정 메뉴로 들어갑니다. 방금 계정이 잠긴 사용자를 선택하신 후 로그인 잠금 여부 버튼을 오프로 변경해주고 저장해주세요. 그럼 다시 로그인해 볼까요? 잠금이 해제되고 정상적으로 로그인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오늘은 로그인 실패로 인한 계정 잠금 시 해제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. 어떠셨나요? 로그인 오 회 이상 실패 시 활용해보세요. 지금까지 세일즈 인사이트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